사무엘상 7장. 길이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괴를 가지고 갔어요. 그들은 그 상자를 언덕 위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 두고 아비나답의 아들 엘리야사를 거룩한 사람으로 세워, 여호와의 괴를 지키게 하였어요. 여호와의 괴는 기랏 여하림에 오랫동안 머물러 있었어요. 머무른 기간은 20년이었죠. 이스라엘 백성은 다시 여호와를 따르기 시작했어요. 사무엘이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말했어요. 만약 여러분이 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면 여러분 가운데 있는 이방신들과 아스다롯 우상을 없애버려야 하오. 여러분은 온전히 여호와께 자신을 바치고 여호와만을 섬겨야 하오. 그러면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불레의 사람들에게서 구해주실 것이오. 그리하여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알과 아스다롯 우상을 없애버리고 오직 여호와만을 섬겼어요. 사무엘이 말했어요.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은 미스바에 모이시오. 여러분을 위해 여호와께 기도드리겠소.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미스바에 모였어요. 그들은 땅에서 물을 길어내어 여호와 앞에 부었어요. 그들은 그날 아무것도 먹지 않고 우리는 여호와께 죄를 지었습니다. 하고 고백했죠 사무엘은 미스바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렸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 모여 있다는 이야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이스라엘을 공격하기 위해 올라왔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소식을 듣고 두려워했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무엘에게 말했어요. 우리를 위해 여호와께 기도드리는 일을 멈추지 마시오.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에게서 구해 달라고 하시오. 사무엘은 어린 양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통째로 태워드리는 제물인 번제물로 바쳤어요. 사무엘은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었어요. 여호와께서는 사무엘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사무엘이 태워드리는 제물인 번제물을 바치는 동안 블레스 사람들은 점점 가까이 왔어요. 그들은 이스라엘을 공격했어요. 그날에 여호와께서는 블레스 사람들을 향하여 큰 천둥소리를 내셨어요. 블레셋 사람들이 그 소리를 듣고 놀라 크게 당황했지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서 이겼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달려나가 블레셋 사람들의 뒤를 쫓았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백갈까지 뒤쫓으면서 블레셋 사람들을 죽였어요. 이 일이 있은 후에 사무엘은 돌을 하나 가져다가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우고 그 돌을 에베네셀이라고 불렀어요. 사무엘은 여호와께서 우리를 이곳까지 도와주셨다고 말했어요. 이렇게 블레셋 사람들은 싸움에서 졌어요. 더 이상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여호와께서는 사무엘이 살아 있는 동안 블레셋 사람들을 막아 주셨답니다. 옛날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을을 빼앗은 일이 있었어요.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에그론에서 가드까지 그 마을들을 다시 찾아왔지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마을 주변의 땅도 블레셋 사람들에게서 다시 빼앗아 왔어요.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들 사이에도 평화가 찾아왔어요. 사무엘은 평생토록 이스라엘을 다스렸답니다. 해마다 사무엘은 베델에서 길가를 거쳐 미스바로 갔어요. 사무엘은 이 모든 마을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렸어요. 그리고 나서는 언제나 자기 집에 있는 라마로 돌아왔지요. 사무엘은 라마에서도 이스라엘을 다스렸어요. 사무엘은 그곳에서 여호와께 재단을 쌓았어요.